왕희정 교수의 간 이야기. 아주대병원 간센터. 생명을 나누는 사람들. 기적의 간이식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박금선 주부의 간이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평소에 이렇게 장사를 하니까 건강검진을 1년에 2번씩 받잖아요. 그래서 했는데 간은 이미 진짜 면역력이 생겨가지고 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도 이 간에 대해서는 진짜 걱정을 안 했는데 그때 한참 막 너무 간염 그렇게 심해가지고 백신을 맞아야 되지 않나 해갖고 이제 병원을 찾아갔더니 맞을 필요 없대요. 저는 간에 대해서는 평생 마음 놓고 살으라고 그래서 전혀 신경을 안 썼는데 막 소화가 안 되고 그렇게 붓더라고요. 그래서 하체가 자꾸 부어서 나이가 그때 한 40, 한 8 정도인데 그래서 내가 너무 피곤하게 하루 종일 이렇게 서서 다니고 또 신발을 항상 높은 하이힐을 신어서 그래서 다리가 붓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이제 아는 동생이 언니 혹시 위에 무슨 이상이 생겼을지도 모르니까 가서 검사 한번 받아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그게 동네 작은 병원이었어요. 그런데 엑스레이를 찍더니 다른 말 아무 말도 없이 빨리 큰 대학병원으로 가래요. 그래서 무슨 일이에요? 제가 큰 병인가요? 그랬더니 그러지 말고 빨리 저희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라고. 그래서 간 경화래요. 그래서 아우 그 오진 아니냐고. 나는 간에 대해서는 평생 마음 놓고 살으라 그랬는데 무슨 간경화냐고. 그래서 그때가 아주대학 개원한 지 한 1년 정도밖에 안 됐을 때였어요. 그래서 와가지고 조성원 박사님이 굉장히 유명하시더라고요, 간에 대해서. 그래서 그 박사님한테 진찰을 받으니까 간경화래요. 너무 그냥 갑작스럽게 그 간경화라는 진단을 받고 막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이들 남매를 키우면서 정말 젊어서부터 이렇게 혼자 살았는데 내가 막 내 몸에 병 들으면 저 아이들 어떡하나. 그때 큰 아이가 대학 다니고 이제 작은 애가 중학교 3학년 이럴 텐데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더라고요. 어떡하나 하고 이제 치료를 여기 다니면서 그 조성원 박사님한테 받다가 한 2년 약을 먹다 그냥 포기를 해버렸어요. 이제 좀 죽으면 죽는 거지 뭐 하고.
그리고 가끔씩 와서 검사를 받으면 어때요? 그러면 그냥 맨날 뭐 더 좋아지지 않고 나빠지지도 않고 그 상태라고 그렇게만 뭐 유지하면 평생 그냥 자기 수명 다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진짜 내 몸을 돌볼 그런 여유가 없었어요. 이제 뭐 아이들 다 학교 다니고 하니까. 근데 어느 날 이렇게 태국에 여행을 했어요. 여행을 하고 와가지고 부산에 KTX가 처음 생겨서 그러니까 저를 이렇게 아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부산에 여행을 가재요. 그게 부산에 가서 점심을 먹고 태종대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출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식도정맥류가 터진 거예요. 진짜 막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막 아래 위로 피를 쏟는데 거기서 그냥 쓰러졌어요. 그 태종대 그 주차장에서. 그래가지고 119로 그 부산에서 제일 큰 병원을 가자 그래서 해동병원이라는 데 가가지고 응급처치를 했는데 피가 계속 멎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가나 보다 하는데 그 담당 선생님이 마음에 준비하시라고 이제는 더 이상 피도 없고 수혈을 하면 자꾸 뭐 계속 쏟으니까. 이제 우리 아이들을 내려오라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밤차로 내려왔는데 그때 저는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종교가 없었는데 그분 소개로 교회를 나간 지가 뭐 한 3개월 그 정도였는데 뭐 저는 별로 그런 저기가 없었는데 그분도 그런 나같이 똑같은 시기에 교회를 나간 분인데 그분이 이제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대요. 아, 이 사람 아무래도 부산에다 묵고 갈래나 그러고 가망이 없다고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목사님이 막 전화로 기도를 하더래요. 그 거짓말같이 피가 멎더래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응급 처치를 해갖고 바로 아주 내려온 거예요. 여기에 와가지고 입원했는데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뭐 이식도 그렇게 권할 저기가 아니라 그러는데 그때 이제 코디네이터 선생님하고 김봉환 선생님이 자꾸만 여기 이식을 한번 해보라고, 그 길밖에 살릴 길은 그 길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제 수술을 결심하고 이제 공여자를 찾으니까 뭐 누가 뭐 내가 가져가시오 하고 <laughs> 내놓는 사람이 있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아들은 안 맞고 딸아이가 맞는 거예요. 그 딸아이가 지금 막 또 지방간이라서 수술을 당장 할 수가 없대요. 근데 저는 뭐 6개월도 못 버티겠다고 이제 병원에서 그러고.
그렇게 긴박한 진짜 상황이었는데 딸아이가 2달 동안에 20kg를 뺐어요, 살을. 그래가지고 그냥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딸아이 거를 받았는데 진짜 하고 나서 또 담도가 막혀가지고 그거 관을 받고 7개월을 고생을 하고, 아, 나는 두 발로 내 발로 다시 한번 걷질 못하고 그냥 이대로 죽나 보다 했어요. 수술하고도. 근데 이렇게 다행히 좋아져가지고 정말 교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교수님이 뭐 이거 하지 말라면 안 하고 먹는 것도 교수님 이건 먹으라면 먹고 진짜 그렇게 교수님 말씀을 진짜 오죽하면 우리 식구들이 다 그래요. 조금만 이제 이렇게 음식 가리고 안 먹으면 왜 왕 교수님이 그거 먹지 말래? <laughs> 우리 아들도 난 놀리냐고 맨날 그럴 정도예요. 그래서 진짜 그 교수님 정말 아주 환자 돌보시는 게 진짜 지극정성이시잖아요. 항상 이웃집 아저씨 같으시고 친절하게 그렇게 해주셔서 아, 이제 걱정되는 게 진짜 교수님 은퇴하시면 어쩌나 그게 <laughs> 걱정돼요. 더군다나 이제 외과 박사님이시니까는 또 더 그런 병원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내 혼자 생각에 별걸 다 지금 근심 걱정하고 있어요. 지금은 좋아요. 그래서.
따님 것을 받으셨다는데 따님이 결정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네.
그 당시 상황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는데.
근데 딸아이가 결혼을 한 후였어요. 그리고 애기도 둘이나 있고 그랬는데 엄마가 이제 죽겠다니까 어떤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거죠. 아들은 안 맞아서 할 수가 없고 아들 친구가 준다 그랬어요. 그런데 또 부모 동의서가 있어야 된다 그러는데 어떤 부모가 남을 위해서 간주라고 하겠어요. 이제 뭐 말이 안 되는 소리고. 그래서 딸이 그냥 그래도 엄마 아직은 더 살아야 된다고. 근데 그 당시는 담담하더라고요. 뭐 죽음이 두렵지도 않고 이제 살만치 살았는데 아이들도 다 자라서 이제 제 갈 길 가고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딸이 선뜻 그렇게 죽겠다고 결심을 해서 지금도 이제 가끔 딸하고 이제 목욕탕을 이렇게 가면 흉터가 똑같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막 무슨 수술했냐고 놀래요. <laughs> 이제 둘이 같으니까 사이가 이제 관계가 어떻게 되냐고 묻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이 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많이 이제 저도 전하는 편이죠. 그래서 그렇게 두렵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고. 무조건 이식하라고 그러죠. 이식 받을 수만 있다면 그 길이 있는데 진짜 주변에 그렇지 못해서 이렇게 많잖아요. 가난 좋으신 분들이. 이제 저는 그 왕 교수님 말씀을 많이 하고 정말 우리나라에서 몇 번째 손꼽히는 분이랍니다. 그렇게 유명하신 분이고 진짜 거기서 뭐 이식해서 잘못된 사람 거의 없다고 이제 제가 여기 모임에도 나오거든요. 가끔 산악회 같은 데도 나오고 하는데 다들 건강하신 것 같아요. 정말 너무들 건강하신데 나만 제일 약한 것 같아요.
마지막에 한 말씀 하시죠.
우리 딸이요? 정말 딸한테 뭐라고 말할 수 없이 고맙고 감사하죠. 그래도 자식이니까 때론 그걸 진짜 망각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어떤 때는 이제 뭐 세월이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 나 자신도 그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생일이라든가 뭐 이러면 또 엄마 뭐 해줄 거야? 그럼 우리 딸이 그런 말을 해요. 엄마 뭐 줄까 이번에는 신장 줄까? <laughs> 응? 간도 줬는데 뭐 신장이라고 못 주겠어? 이럴 때 말해놓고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딸 덕분에 이렇게 이제 덤으로 산다 싶고 항상 그걸 고맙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자식이니까 뭐 또 잘못되면 뭐 욕하고 소리 지르고 <laughs> 그래요. 그래서 항상 딸한테 미안하죠. 뭐.
그러면은 받으실 때는 몇 세고 지금은 몇 세셔?
받을 때가 58세.
아, 58세 때.
네, 58세였고.
지금은 68세?
그렇죠. 58.
10년 딱 됐었으니까.
네.
지금은 어떻게 관리하셔? 그러면 그 전에
네.
생활 습관을 어땠어요? 간 경화할 때는? 식생활 습관이라든지 특별하게.
저는 이렇게 육식을 거의 안 해요. 원래 육식을 전혀 못 먹었었어요. 근데 그 이식을 받고 나서 육식을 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그러고 저는 거의 과일을 좋아해서 아주 과일로 뭐 끼니를 때우다시피 하고 항상 소식을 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먹고 어떻게 사냐고 그럴 정도로 또 제가 나가면 어떤 분들은 아유 연세에 비해서 어떻게 몸 관리를 하시냐 그러면 그냥 우스갯소리로 몸 관리요? 안 먹으면 돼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소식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뭐 억지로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태어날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어려서부터도 뭐 엄마가 맨날 밥을 주면 밥그릇 다시 뺏고 싶다고 밥을 고양이 밥 먹다 탄다 그러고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 이식 받고 나서 식생활이 변하더라고요. 내가 안 먹던 걸 자꾸 먹게 되고. 그래서 이제 교수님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왜 저는 육식을 전혀 안 했었는데 육식도 하고 그 좋아하던 과일이 또 싫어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딸하고 체질이 닮아간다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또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딸은 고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